안녕하십니까? 이상원 교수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강해 19번째 시간 부자에 대한 경고를 다룬 4장 13절에서 5장 6절 가운데 첫 번째 문단인 부자 상인의 불신앙적인 행위를 다루고 있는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13절부터 야고보는 다시 새로운 주제로 들어갑니다. 13절부터 5장 6절까지는 특히 부자에 대해서 경고하는 내용이 다루어지고 있는데, 이 내용은 1장 9절에서 11절까지에서 다른 방식으로 이미 한 번 다루었던 주제입니다. 1장에서는 부한 형제와 낮은 형제를 대조하면서 부자에 대한 경고를 발한 바 있습니다. 1장에서 말하는 부한 형제는 재산이나 사회적 지위가 있는 형제를 말하고, 낮은 형제는 재산이나 사회적 지위에 있어서 일천한 입장에 있는 형제를 말합니다. 부한 형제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자기의 낮아진 신분을 자랑하고, 낮은 형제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높아진 신분을 자랑하라고 야고보는 권고한 바 있습니다. 4장 13절에서 17절까지에서는 부한 형제의 구체적인 예를 들면서 권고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13절을 읽어보면 야고보가 어느 특정한 한 계층을 염두에 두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들으라 라는 표현은 직역하면 이제 오라 인데, 이 어구도 형제들아 라는 어구처럼 새로운 주제가 논의되기 시작한다는 신호입니다. 다만 이 어구는 다루는 대상을 강하게 비판하는 내용이 소개될 것임을 암시해 준다는 점에서 애정이 담긴 호칭인 형제들아 라는 어구와 차이가 있습니다.
13절이 묘사하고 있는 사람은 당시 국제무역을 업으로 삼던 상인입니다. 이 상인이 신앙인이냐 불신앙인이냐 하는 문제를 두고 학자들 간에 논란이 벌어진 바 있으나 14절 이하에 등장하는 권고의 내용, 특별히 15절에 주의 뜻이면 이라는 표현이 자연스럽게 이용되고 있는 것으로 볼 때 이 사람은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임이 분명합니다. 곧 이 상인은 1장 10절에 말하는 교회 내의 부한 계층의 부한 형제의 계층에 속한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이 본문에는 이 상인이 부자라는 명시적인 언명은 없지만 여러 도시들을 여행하는 장기적인 상업 여행을 할 뿐만 아니라 한 도시에 1년이나 머무르는 계획을 자연스럽게 하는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상당한 재력을 가진 자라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유대인들은 탁월한 상술 때문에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민족이지만 야고보 당시에도 유대인들은 위대한 상인들이었습니다. 당시 지중해 연안에는 신흥 도시가 형성되는 곳이 많았습니다. 유대인 상인들은 지도를 가지고 있다가 물론 오늘날과 같이 그렇게 아주 정확하고 상세한 그런 지도는 아니겠죠. 어쨌든 지도를 가지고 있다가 신흥도시가 생겨난다라는 소식을 접하면 그 도시에 들어가서 정착해서 장사할 계획을 세우곤 했습니다. 13절의 본문은 유대인 상인들이 모여가지고 무역업을 계획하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먼저 여행할 도시들을 물색합니다. 장사가 될 만한 도시를 선정하고 그곳에 1년 정도 체류하면서 어떤 물건을 가져다가 팔면 어느 정도의 이익을 얻을 것이라는 계획을 치밀하게 세웁니다. 아마도 야고보가 섬기는 교회 교인들 중에도 탁월한 상술을 가지고 국제 도시들을 여행하면서 장사 계획을 수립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야고보는 이 사람들이 모여서 미래의 무역업을 계획할 때 주고받는 대화의 내용을 듣다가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발견합니다. 이들의 장사 계획이나 장사를 하는 목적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세우는 계획이나 목적과 하나도 다를 게 없었던 것입니다. 미래를 자기 손에 장악할 수 있고 모든 계획이 자신들이 계획했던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기나 한 것처럼 계획을 수립한다든가 철저하게 이윤 창출에만 장사의 목적을 두는 모습들이 너무나 세속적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이 야고보의 마음을 안타깝게 했습니다. 마침내 야고보는 이들의 문제를 지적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야고보는 이 본문에서 이윤을 추구하는 경제 행위 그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며 보험에 든다든지 은퇴 이후를 대비하여 저축을 하는 것처럼 미래의 삶을 위한 계획을 수립하는 행위 그 자체를 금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야고보가 문제 삼는 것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미래의 일을 인간 자신의 힘과 지혜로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자기에 대한 신념이고, 다른 하나는 돈벌이를 삶의 목적으로 삼고 거기에 집착하는 태도입니다. 우선 야고보는 인간이 미래의 일을 예측할 수 없으며 인생은 무상하기 이를 데 없는 것이라는 진리를 환기시킴으로써 미래를 자기의 계획으로 꽉 채우고는 미래에 벌어들일 재물에 대한 생각에 온통 사로잡혀 있는 이 상인으로 하여금 새로운 시각에서 사태를 바라볼 것을 촉구합니다. 14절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 말씀은 잠언 27장 1절의 말씀이 반영되어 있는 구절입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안개는 야고보가 말하고자 하는 교훈을 매우 적절하게 보여주는 훌륭한 비유입니다.
야고보가 소개하는 안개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입니다. 이 안개는 장시간 동안 머무르는 안개와는 종류가 다른 안개입니다. 아마도 제가 네덜란드에서 경험했던 공포의 안개를 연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안개는 운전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안개입니다. 벨기에의 고속도로 상에서 갑자기 찾아오는 이 안개를 만난 운전자들이 200중 충돌을 일으킨 일도 있었습니다. 빠른 속도로 끊임없이 흐르는 이 안개는 하얀 악마처럼 눈앞에 갑자기 출현합니다. 이 안개에 일단 들어가면 시계가 제로 상태가 됩니다. 1m 앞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바로 앞에 있는 차의 불빛조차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때 앞차가 있으면 충돌을 막을 수 없습니다. 이 안개 속에 들어서서 운전을 하려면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안개는 어느 순간 또 갑자기 사라져 버립니다. 인간의 생명이 이 안개와도 같이 허망하게 사라져 버립니다. 인간의 생명이 이처럼 허망하게 사라져 버리면 미래를 위하여 세웠던 계획이나 모든 것들이 일순간에 수포로 돌아가 버립니다. 인생이 이처럼 허망하게 끝나버릴 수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미래에 획득한 재물에 집착해서 그 일을 위하여 미래를 계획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일인가 하는 것은 누가복음 13장 13절에서 21절에 기록되어 있는 어리석은 부자 농부의 비유가 잘 보여줍니다. 어느 부유한 농부가 농사를 잘 지어서 어느 해 풍성한 수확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확의 꿈에 부풀은 이 농부는 자기가 현재 가지고 있는 창고로는 풍성한 수확물을 다 저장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부자는 기존의 창고를 헐고 증축할 계획을 세웁니다. 부자가 농사를 잘 지어서 수확량이 늘어난 것은 기뻐해야 할 일이고, 또 늘어난 곡물을 저장하기 위해서 창고를 증축하는 것도 기뻐해야 할 일입니다. 여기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수확량이 늘어났는데도 늘어난 곡물을 저장하기에 부족한 창고를 증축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은 농부가 농사를 잘 지은 일이나 늘어난 곡물을 저장하기 위해 창고를 증축하는 행동을 문제 삼으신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다음에 있습니다. 수확이 생계를 유지시켜 줄 정도로 빠듯할 때는 벌어들인 소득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별로 생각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소득이 전량 생계 유지비로 들어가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소득이 늘어나게 되자 늘어난 소득을 어떻게 쓸 것인가 하는 문제가 대두된 것입니다. 늘어난 소득을 처리하는 농부의 계획이 19절에서 드러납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부자 농부는 늘어난 곡물을 철저하게 자기 자신의 쾌락을 위하여 사용할 계획으로 마음이 들떴습니다. 농부는 늘어난 곡물을 어떻게 하면 이웃을 위해서 사용할 것인가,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가 등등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농부의 삶의 목적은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고 쾌락주의적인 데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이 이 농부에 대해서 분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빠듯한 소득을 가지고 생계 유지를 위해 노심초사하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돌아볼 여유가 없는 것을 문제 삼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생계 유지를 하고 남는 부분이 있을 때 이 남는 소득을 자기 자신의 쾌락만을 위해서 몽땅 투자할 만큼 재물에 집착하는 태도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농부는 자기 영혼을 향해서 이제는 편안하게 좀 놀자고 속삭였는데 하나님은 바로 그 영혼을 거두어 가시겠다는 뜻을 밝히심으로써 이 농부의 생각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지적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누가복음 12장 20절에서 21절 말씀.
그런데 야고보는 자기 자신의 탐욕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인간 자신의 힘, 지혜와 힘으로 미래 일을 계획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하게 수포로 돌아갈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라는 권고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야고보는 계속되는 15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재물을 대해야 하고 또 삶에 임해야 하는가를 계속 말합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인간 중심적인 태도로 사는 삶의 종국이 허망하게 끝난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기독교인이 갖추어야 할 소극적인 삶의 자세라면, 주어진 삶을 주님의 뜻에 따라서 살기로 결단하는 것은 기독교인이 갖추어야 할 적극적인 삶의 자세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언제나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묻고 생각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미래 계획을 수립할 때 무엇보다도 먼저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물어야 되며, 자신이 계획한 그 길을 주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과감히 포기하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리라는 마음을 늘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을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을 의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직접 음성을 통해서 이런저런 일을 하라는 지시를 내리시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하나님은 비상한 경우가 아니면 그런 방식으로 자신의 뜻을 알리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말씀, 성경 말씀, 사랑, 사람, 환경 등과 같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자신의 뜻을 우리에게 암시하시면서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서 우리 스스로가 그 뜻을 찾아낼 수 있도록 여지를 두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경우가 아닌 한 우리의 뜻을 강제로 누르시면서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강요하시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불신앙적인 태도로 끝까지 망하는 길로 가려고 우길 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가는 길을 강권적으로 차단시키시는 때가 있습니다.
민수기 22장에 등장하는 발람의 이야기가 바로 그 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땅을 지나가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모압 왕 발락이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발락은 예언자였던 발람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예언을 하게 함으로써 이스라엘의 길을 꺾으려는 시도를 합니다. 발락은 발람을 돈으로 매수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게 하려고 시도합니다. 그러나 발람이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러나 발락의 집요한 뇌물 공세에 미혹당한 발람이 끝내 뇌물의 유혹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발락에게로 가려고 하자 하나님은 칼을 빼어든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셨고 나귀의 눈을 열어서 이 사자를 보게 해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방식으로 발람의 길을 막으셨습니다. 발람의 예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주의 뜻을 알려주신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러나 발람과 같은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성도들로 하여금 여러 가지 정황 속에서 스스로 많은 생각과 행동을 하는 가운데 자신의 뜻을 발견하도록 하십니다. 사도행전 16장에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선교지를 소아시아 지방으로부터 마게도니아 지방으로 바꾸는 과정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이 선교지를 정하고 바꾸는 과정에서 마지막 순간까지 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바울 스스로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게 하시고 고비 고비마다 가려고 하는 길을 열어주시지 않는 일만을 하셨습니다. 바울은 남쪽으로 가도 가는 길도 막히고 북쪽으로 가는 길도 막히자 할 수 없이 직진해서 해안 도시 드로아까지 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드로아에서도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라 마게도니아인의 환상을 보여주시는 것으로 바울이 가야 할 길을 암시하셨을 뿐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은 환경과 상황을 보면서 스스로 주님이 원하는 길을 알아차리도록 유도하셨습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주의 뜻을 발견하고자 할 때 우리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생각하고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행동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광경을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성부 하나님과 자신의 사이를 갈라놓게 될 십자가 사건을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최선을 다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성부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알았을 때 예수님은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간구로서 기도를 마무리하심으로써 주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다윗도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를 하나님이 치셔서 죽게 되었을 때 금식하면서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죽자 다윗은 아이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간파합니다. 다윗은 곧 금식을 거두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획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언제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이 어떤 것인가를 늘 묵상하고 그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을 아울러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자신이 구상하고 계획했던 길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판단이 설 때는 주저없이 그 길을 포기할 수 있는 마음과 여지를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는 인간의 뜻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미래의 계획을 인간 자신의 힘으로 세워놓고는 미래에 벌어들일 재물을 자랑하면서 돌아다니는 행동은 마음속의 교만을 드러내는 행동임을 지적합니다. 왜 악한 행동입니까? 이 행동이? 미래는 하나님께 속한 영역인데 하나님께 속한 영역을 자기가 마음대로 다룰 수 있기나 한 것처럼 말했기 때문이요. 하나님의 뜻보다는 돈에 더 집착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모든 것은 악입니다.
부자 상인이라는 특수한 예를 들면서 윤리적인 권고를 한 야고보는 서신을 읽는 독자들을 향해서 자신이 가르쳐준 원리는 선한 원리임을 상기시킨 후에 선이 무엇인가를 들었으므로 이제는 선이 무엇인가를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된다는 일반적인 도덕적 원리를 제시하는 것으로 권고를 마무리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하지 말라는 금지 명령을 어기는 행동만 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알면서도 그 일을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도 죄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등장하는 달란트 비유가 이 점을 잘 보여줍니다. 이 비유에서 한 달란트 맡은 종은 하지 말라는 명령을 어긴 일이 없었습니다. 이 종은 맡은 달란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이윤을 남기는 일을 하지 않고 그냥 수동적으로 가만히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행위는 악하고 게으른 행위로 판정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